오늘은 퀴즈로 말씀을 열어가려 하는데요. 여러분, 대형 교회를 최초로 만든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대형 교회를. 조용기 목사님이라고요? 아니요. 정답은 헨리 포드입니다. 말도 안 되죠. 물론 헨리 포드가 직접 대형 교회를 만든 것은 아니지만 그가 만든 자가용 때문에 대형 교회가 가능해졌다는 얘기입니다. 자가용이 만들기 전에는 사람들이 대부분 동네 교회를 출석하게 됐어요. 그때는 특징적인 게 감리교는 감리교, 그죠? 장로교는 장로교, 이 교파에 대한 구분이 분명했어요. 그런데 자동차가 대중화가 되어지면서 사람들은 어린이 프로그램이 좋은 것, 혹은 청소년 프로그램이 좋은 것, 찬양팀이 좋은 것, 설교가 좋은 것, 20분, 30분 떨어진 거리도 마다하지 않고 찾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또 소위 좋은 교회를 찾아서 교회를 쇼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에 맞춰서 교회들도 그런 교인들을 흡수하기 위해서 다양한 사역에 대한 프로그램들을 제시하죠. 그래서 바빠지기 시작했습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거냐면, 교회의 변화는 과학 문명의 발달로 인한 사람들의 삶의 변화와 무관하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1990년대 인터넷의 등장은 가히 혁명이라 할 만큼 세상을 송두리째 바꿔놨습니다. 그 후 인터넷은 변화와 진화를 반복하며 발전해 왔는데 지금은 웹 3.0 시대라고 불러요. 1990년부터 2000년대를 웹 1.0 시대라고 하는데요. 콘텐츠를 생산하는 주체가 사용자에게 일방적으로 정보를 제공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용자는 그냥 읽기 전용으로 정보를 정적인 수단으로 전달받게 됩니다. 2000년대부터 2020년대까지는 2.0, 웹 2.0 시대로 단순히 접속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생산자와 사용자 간의 참여와 공유가 가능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지금은 웹 3.0 시대를 막 열었습니다.
3.0 시대는 인터넷이 지능화되어서요, 사용자가 원하는 맞춤형 정보를 제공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가령 여행을 갈 때 내 취향을 일정을 넣으면 숙박시설 및 맛집 정보들을 내 취향에 맞춰서 찾아서 알려주는 시스템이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이건 아주 시작 단계예요. 이거는 뭐 큰 문제가 아닌데, 이 3.0 시대가 열려지면서 새로운 세상이 탄생되었습니다. 그게 바로 메타버스라고 하는 거예요. 초월, 변화를 뜻하는 메타라고 하는 이 헬라어 단어와 우주를 뜻하는 유니버스라고 하는 단어가 합쳐지면서 현실 세계가 아닌 가상 세계가 열렸다는 얘기입니다. 가상 세계는 말 그대로 가상, 가짜 세계 아닙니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앞으로 펼쳐지는 세상은요, 가상과 리얼리티, 현실 세상에 구분이 없는 세상이 되어질 것이다 라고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주장하고 있습니다. 가상세계에서 돈을 벌 거고요, 금융거래를 할 겁니다. 이 웹 3.0 시대를 통해서 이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기술로 이제 가상화폐들이 거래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NFT 기술을 통해서 이제는 디지털 소유권을 인정해주는, 고유한 소유권을 소유하게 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이제 일어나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행을 다니고요, 학교를 다니고요, 학습을 하고요, 또 지금 성경을 이 가상에서 배우고 있다는 거 아십니까? 구약 성경에 나온, 또 신약 성경에 나온, 예를 들면 예수님의 만찬을 가상 세계에 재현해 놓고 내가 평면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3D로 들어가서 보는 거죠. 그러면서 공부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메타버스 시대는 아직 초기 단계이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지금 훨씬 많이 우리의 삶에 침투되어 있어요. 짧은 영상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여러분, 몇 년 전에 한참 유행했던 포켓몬고라고 하는 게임이죠. 우리 친구들도 많이 했던 걸로 아는데요. 가상과 현실을 연결해 놓은 게임으로 인기를 많이 끌었습니다. 그렇죠? 다음 영상을 보면요, 미국의 힙합 가수 트래비스 스콧이라고 하는 이 친구는 이 팬데믹 기간 동안에 온라인 게임인 포트나이트에서 콘서트를 열었는데, 여기에 무려 가상의 아바타들, 가상으로 한 3천만 명이 참여해서 함께 춤추고 즐겼다고 합니다. 하나 더 영상 볼까요? 마이크로소프트의 비행 시뮬레이션 게임인데요. 250만 기가바이트의 데이터가 저 게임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현실 세계를 가상 세계 속에 그대로 구축해 놓고 있어요. 예.
이걸 게임으로 만들어냈는데 2조가 넘는 나무들이 저기 안에 있고요. 15억 개가 넘는 건물들이 저 세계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 상상한 것 이상이에요. 대한민국의 부산이라는 도시가 똑같이 이 가상으로 만들어져 있고 재현되어 있어요. 지금 그런 상황에서 가상 속에서는 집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우린 지금 뭐 잘 느끼지 못하고 있을지 몰라도. 하나 더 볼까요? 예, 미국의 폭스TV에서 방영했던 알터 에고라고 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아마추어 가수가 디지털 아바타로 출연한 오디션 프로그램. 이거는 영상을 찍고 편집해서 나오는 게 아니라 실제로 촬영할 때 저렇게 등장이 되는 거예요. 아바타로 뒤에서 이제 오디션 참가한 아마추어 가수가 뒤에서 다 얘기하고 몸동작을 그대로 재현시켜서 나타내는 겁니다. 메타버스가 우리의 삶에 어떤 변화를 줄지, 또 그것이 마치 자동차의 대중화로 인하여 대형 교회가 등장했고 또 교회가 많은 프로그램의 교회를 찾는 성도들을 흡수하려 했듯이 교회에 어떤 변화를 가져다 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분명한 것은, 아니 정말 소름 돋는 것은 메타버스라는 걸 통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로기버스가 로기버스의 그 실체가 더 확실해졌다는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이게 하나님의 섭리인가 라고 생각할 만큼 그렇게 상황이 전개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요. 타이틀에도 보듯이 로기버스라고 하는 단어에 뒤로 넘겨주실래요? 물음표를 분명히 쳤습니다. 양심이 있어요. 로기버스라는 단어는 세상에 없어요. 제가 만든 단어입니다. 메타버스를 흉내낸 거예요. 로기버스란 뜻은 영적이라는 헬라어 단어인 로기코스라고 하는 단어와 우주를 뜻하는 유니버스의 합성어입니다. 다시 말하면 세상 사람들이 믿지 않는, 인정하지 않는 영적인 세상, spiritual world를 의미합니다. 로마서 12장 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여기서 말하는 영적인 예배, 영적이라는 이 단어가 로기코스라고 하는 단어이거든요. 왜 영적인 예배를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요한복음 4장 24절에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영은 프뉴마라는 단어인데 어쨌든 하나님은 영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영적인 예배를 드릴 때 받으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세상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당연히 영적인 세상, 천국과 지옥을 믿기 때문에 영적인 세상이 존재한다고 믿을 줄 몰라도 세상 사람들은 인정하지 않고 세상 사람들은 믿지 않는다는 얘기죠.
메타버스의 특징이 있습니다. 사람이 만든 세상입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그 가상세계 속에는 미래도도 갈 수 있고 과거로도 갈 수 있습니다. 세계 어디라도 순간 이동을 통해 갈 수 있습니다. 물론 미래는 리얼리티에 나타날 미래는 아니죠. 인간이 만들어낸 가상의 미래이겠습니다만은. 그와 반면 로지버스는 하나님이 만든 세상입니다. 그 세상도 시공간을 초월한 세상입니다. 성경에 로기버스, spiritual world를 경험한 사람이 있어요. 물론 계시록을 기록한 요한인도 그렇지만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12장 1절로부터 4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자신을 말하는 거예요. 그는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자기를 말하는 겁니다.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바울은 영적인 세계를 경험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무익하나마. 개인의 경험이라는 거예요. 공동체에 유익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쩔 수 없이 바울의 사도권에 대한 저항과 거짓 사도들에 대한 대응을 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무익하지만 자랑한다고 하면서 자신의 영적인 경험을 여기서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영적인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영적인 경험을 하신 분들도 계실 줄로 압니다. 메타버스라고 하는 인간이 만든 가상세계가 현실 세계와 계속적으로 연결점을 갖고 연결하고 있듯이 하나님이 만드신 로기버스, 영적 세계 또한 현실 세계와 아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메타버스로 인해서 로기버스, spiritual world, 영적인 세계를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되었고 설명할 수 있게 되었다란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 로기버스, 로기, 영적이라는 이 의미는 로기코스, 이 단어의 어원이 무언지 아십니까? 바로 로고스라는 단어예요. 로고스. 요한복음 1장 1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여기서 말씀이 로고스예요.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태초에 로고스가 있었다. 근데 그 로고스가 뭐라고요? 하나님이라고. 그러면서 14절에 그 정체를 밝히는데요. 여러분 한번 읽어볼까요? 14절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예, 여러분 말씀이 육신이 됐대요. 누굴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이죠. 그죠? 예수님이에요. 그 로고스가 누구예요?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메타버스는 인간의 기술에 의해서 만들어진 세상이라면 Logiverse, spiritual world, 이 로고스, 말씀, 이 spiritual world는 하나 예수님에 의해 만들어지고 움직여지는 세상이라는 것을 증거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메타버스와 비교될 수 없는 역동적인 로기버스의 세상에 대해서 잘 증거해주고 있어요. 오늘 본문은 가버나움에 사는 왕의 신하의 아들을 살리는 표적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본문을 봐서 여러분 아시겠지만 왕의 신하에 대한 신상이 성경에는 공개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름이 언급되어 있지 않다는 얘기예요. 다만 예수님의 공생애 초기 사역이에요. 지금 이 말씀이. 그런 점을 고려해 본다면 만약에 이 왕의 신하라고 하는 이 사람이 믿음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오래되지 않았을 것이다라는 것은 우리가 합리적으로 추측이 가능하죠. 그러니까 믿음이 있다고 해도 아직은 믿음이 연약하다라는 얘기입니다. 또 왕의 신하는 직업상 권력과 재물과 지식까지 모든 것을 가진, 당시로 보면 아쉬울 것이 없어 보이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아들이 병에 걸려서 사경을 헤매고 있어요. 이 무렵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갈릴리 지역으로 다시 오셨다, 가나에 머물고 계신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에 대해서는 익히 소문으로 들었어요. 그래서 그의 신분상 갈릴리 나사렛 출신, 가난하고 소외되어 있는 학식이 전무한 그런 출신들, 그죠? 그런 목수 청년인 예수께 나아간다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런데 자존심, 신분적인 위치 다 무시하고 예수님께 나아가서 자신의 아들을 고쳐달라고 애원을 하죠. 그 정도라면 우리는 뭐라고 추측할 수 있냐면, 벌써 이 왕의 신하는 인간이 할 수 있는 수단과 방법은 다 한 거예요. 병원도 가고 의원도 가고 또 무술적인 행위도 해보고 아마 다 해봤을 겁니다. 안 됐다는 거죠.
그만큼 간절하고 절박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갈릴리 나사렛 출신 목수 청년에게 찾아갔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을 우리가 유심히 보면 약간은 좀 어색한 문맥이 나와요. 47절에 보면 그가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그랬죠? 신하가 요청을 했어요, 예수님에게. 여러분, 이 문장을 보면 뭐 이상한 점이 있습니까? 없죠. 잘못된 요청 아니죠? 예, 그런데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니라. 책망하는 듯 보여요. 예, 그리고 어떻게 들으면 거절하는 것처럼 들려요. 이런 거죠. 목사님 밥 한 끼 사주세요. 내가 너희들은 왜 내가 밥을 사주지 않으면 내가 목사로 인정을 하지 않니? 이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듣는 입장에서 기분 나쁘잖아요. 그러자 다시 신하가 그러는 거예요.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더 간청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고치신 거예요. 이럴 거면 그냥 바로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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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우 너 진짜 간절하구나, 그래 그 간절한 마음이면 됐어, 가자 라고 하시면 더 깔끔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좋죠. 참 어렵게 나온 사람입니다. 자존심 구기고요. 믿음도 없어요. 그에게 지금 믿음을 요구하는 것도 무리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왜 이렇게 예수님은 차갑게 또 냉정하리만큼 그렇게 대하셨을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 앞서 두 가지 걸리는 단어가 있어요. 49절인데요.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첫째는 죽기 전이라는 단어예요. 둘째는 내려오소서라는 단어. 54절 말씀을 보면 이런 힌트를 주고 있어요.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라고. 지금 지역적인 배경이 어디입니까? 갈릴리 가나입니다. 가나 하면 우리 딱 생각나는 거 있죠? 가나 혼인잔치가 생각나죠. 그렇죠? 네. 거기서 예수님은 물을 변화시켜서 포도주로 만들으셨어요. 그렇죠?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액션이 있나요? 그냥 항아리에 물을 채우고 그것을 떠다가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고만 하셨어요. 내가 항아리 곁으로 가겠다, 항아리를 옮겨 놓겠다, 이런 액션이 전혀 없었어요. 그냥 말씀하셨어요.
무슨 말씀입니까? 여러분, 물이 포도주가 되었다는 것은 화학적 변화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항아리 앞으로 가셔서 나뭇잎을 넣었다든지 무슨 가루를 탔다든지 이러면 모르겠지만 아무런 행동이 없었어요. 무에서 유를 창조해냈다는 거예요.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었다는 얘기는, 다시 말하면 말씀, 로고스, 말씀으로, 로고스로 물이 변해 포도주가 됐다는 겁니다. 이건 뭘 얘기하냐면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께서 시간의 제약을 받아요? 창조주 하나님께서 공간의 제약을 받습니까? 여러분, 메타버스도 그렇지만 이 Logiverse, spiritual world, 영적인 세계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아요. 그런데 신화는 지금 뭐라고 하고 있어요? 시간의 제약을 합니다. 죽기 전에. 공간의 제약을 합니다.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어디로요? 가버나움으로요. 가버나움까지 지금 갈릴리 가나에서 한 30마일 정도 되거든요. 한 50km 정도 됩니다. 예. 저도 뭐 성지순례 갔다 왔지만 그냥 평지가 아니에요. 산이에요. 예. 이 산길을 넘고 넘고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걸어도요, 이틀은 걸리는 거리입니다. 그러니까 조급한 거예요. 내 아들은 죽어가고 있는데 예수님 빨리빨리, 지금도 늦습니다. 정말 정말 지금 위급합니다. 빨리빨리 빨리 죽기 전에 오셔서 내 아이를 고쳐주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의 입장에서 보면 아들이 죽기 전이든 죽은 이후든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나사로도 살리셨어요. 3일이 됐는데. 또 뛰어서 가버나움으로 가야 하는 시간 싸움을 할 필요 없으십니다. 가버나움으로 당장 달려가야 한다는 장소 문제도 예수님에게는 없어요. 왜요? 말씀만 하시면 되시니까요. 명령만 하면 되시니까요. 이게 로기버스의 세상이라는 거예요. 이게 spiritual world에 움직이는 원리라는 얘기입니다. 히브리서 11장 7절 말씀 여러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할렐루야. 예, 여기 보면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았다. 말씀 받았다는 얘기예요. 어떤 말씀입니까? 물로 심판하시겠다 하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당시에 심판의 개념은 없었어요. 심판 받아본 적이 없으니까.
또 물로 심판한다? 성경을 통해서 보면 하늘에서 비가 내린 적이 없답니다. 그러니까 심판에 대한 개념도 없고 비에 대한 개념도 없어요. 당시 죄악 속에서 산 사람들이나 당대 의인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던 노아나 다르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어요. 그리고 방주를 지었습니다. 결국 말씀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노아와 그의 가족들만 구원받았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해할 수 없고 납득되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믿는 거예요. 왜요? 이게 로기버스의 세상이에요. 이게 spiritual world, 영적인 세상이 움직이는 원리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요구하고 계세요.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고. 어부들의 경험과 연륜에 비추어 보면 말도 안 되는 명령입니다. 납득도 되지 아니하는 요구입니다. 상식 밖의 요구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순종했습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마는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말씀에 의지했다. 예, 그전에는 상식, 경험에 의지해서 그물을 던졌습니다. 그랬더니 잡힐 때도 있고 안 잡힐 때도 있었어요. 그런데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던졌더니 영적인 세계에서 움직이니까 현실 세계에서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잡히더라는 거예요. 한 번만이 아닙니다. 두 번, 세 번, 10번이라도 말씀에 의지해서 던지면 항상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잡힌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말씀대로 움직여. 왜요? 이게 로기버스의 세상이니까. 이게 spiritual world가 움직이는 원리니까. 자, 그런 상황에서 주님의 반응을 한번 다시 생각해 볼게요. 주님이 퉁명스럽게 혹은 차갑게 냉정하게 혹은 속 시원하게 반응해 주시지 않았던 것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그냥 표적과 기적을 행하시는 분, 혹은 능력자, 혹은 좋은 평가 내리면 그냥 선지자 정도로 여겼던 그들의 믿음을 끄집어내서요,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 구원자이라는 것, 메시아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로기버스의 세상, spiritual world, 영적인 세계를 움직이는 로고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반응하셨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라는 말씀만 믿고 왕의 신하는 다시 집으로 떠납니다. 자, 눈에 보이는 표적이 없어요. 예수님의 말씀만 믿고 빈손으로 가져가는 게 없어요. 이거 가져가서 그 아이의, 네 아들의 머리에 얹어놔라, 이것도 아니에요. 모세처럼 지팡이를 주지도 않았어요. 아무것도 가져간 게 없어요. 그 무더위에 이틀이나 달려왔던 길로 다시 빈손으로 아무것도 없이 돌아갔습니다.
이제는 표적이 아니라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돌아간 거예요. 왕의 신하가 서둘러서 내려가는 도중에 자기 집에서 온 종들이 마중 나와서 보고를 하는데 그 아이가 살았다는 거예요. 그 시간 그때 왕의 신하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때가 언제냐는 거예요. 그때가 언제냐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제 7시랍니다. 주님이 내 아들이 살았다라고 하는 그 선포했던 시간과 똑같은 거예요. 주님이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지 않았어요? 죽어가는 아들에게 안수하지 않았어요? 주님의 말씀만을 믿고 떠난 그 시간에 아들이 치유됐다는 겁니다. 근데요, 왕의 신하가 그걸 우연으로 여기지 않았어요. 우연으로 여기지 않았어요. 우연이 아니라 말씀의 능력이라는 것을 확신했다는 겁니다. 이게 믿음이죠. 그가 예수님은 기적을 행하는 분, 표적을 행하는 분이라는 믿음 갖고 왔다가 말씀 갖고 간 거예요. 말씀 갖고 간 거예요. 그리고 간증했습니다. 그러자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할렐루야. 세상에 이보다 더 빠른 것이 있을까요? 빛보다도 빠르고 내 생각보다도 빠른 것. 그게 주의 말씀입니다. 사실 우리가 주님께 시험 드는 부분이 이 부분 아닙니까? 시간과 공간에 갇혀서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고 내 생각대로 내 시간에 맞춰서 내 요구가 이루어지기를 구하면서 그렇게 되지 않을 때 하나님을 시험하고 원망하고 답답해하고 하나님에 대한 의심, 때로는 불신까지조차도 서슴지 않고 행하는, 사실 이런 믿음이 위험한 믿음이고 주님을 답답하게 하는 믿음이라는 것이에요. 내가 원하는 때가 아니라 주님이 원하는 때예요. 내가 원하는 장소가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는 장소예요. 내 방법, 왕의 신하가 원하는 방법과 시간대로 따지면 더 늦었죠. 주님의 방법으로 하니 더 빨랐어요. 내 능력, 내 지혜가 아니라 주님의 능력이 이루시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이 이루시는 거예요. 주님이 멈추라면 멈추고 가라 하면 가는 겁니다. 인간이 만든 가상세계인 메타버스가 어떻게 발전될지 모르지만 영적인 세계, 로기버스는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움직여지는 세계예요.
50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그 사람이, 왕의 신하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갔다. 아무것도 가져간 거 없어요. 같이 간 사람도 없어요. 그냥 말씀 믿고 간 거예요. 말씀을 내가 품을 때 이걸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말씀을 내가 품을 때. 주님을 내 시간과 공간 속에 가두지 마십시오. 자유롭게 우리의 삶에 활동하시며 역사하실 수 있도록 왕의 신하와 같이 말씀을 품으십시오. 말씀에 의지하십시오. 그리고 담대히 그물을 던지십시오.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갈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들은 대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믿겠습니다. 말씀 읽겠습니다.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을 내 심령에 담아서 믿음하겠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내 시간과 공간 속에 가두어서 이때 역사해 주시고 이때 이루어 주시고 이때 응답해 달라고 그렇게 어리석은 어린아이와 같은 투정 부리지 않겠습니다. 그냥 말씀 믿고 주님이 이루실 때를 기다리며 인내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라는 이 고백이 이 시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영광 올려드립니다.